나는 속이 엄청
아, 뒤집기해. 뒤집기해, 건이, 건이야.
그게 왜 학대인지 그랬대잖아 지금
아빠.
음.
얘기는.
아빠.
음.
거의 촬영 도와줘야죠.
알았습니다.
아니 엄마가 마음속에 미친놈이 내가 놀래 제가 배워.
자, 건아, 뒤집어!
누나잖아.
뒤집어, 건아.
누나로 태어난 게 당연상.
<clears throat>
누나 그게 문제가 아니라 어른이 배워야 돼.
목소리를 이렇게 좀 줄여. 너무 목소리가 크면 건이가 좀 놀래.
음. 알았어.
그 확대가 왜 나쁜지 생각했잖아.
건아. <clears throat> 뒤집는다, 뒤집는다, 뒤집는다.
지... 아, 근데 고개를, 어, 뒤집었다.
발음이 우리가 안, 제가 안, 안 좋아서
뒤집었다.
건이가 저, 저가 건이가 저 건이가.
우리는 학대로 들었지.
아빠!
오오오오오, 오, 제대로 찍어야지, 사람.
팔 빼, 팔 빼, 팔 빼.
제대로 찍어야지.
어.
제대로 찍어야지.
아니, 뒤집는 모습 못 찍었어, 구체적으로.
괜찮아, 나중에 또 하면 돼. 오, 발 움직인다.
팔 움직인다, 팔 움직인다.
올챙이같이 움직인다.
올챙이. 아이, 왼쪽 팔 빼야지, 근데.
오른쪽 발, 오른쪽 팔.
왼쪽인, 아니, 어쨌든, 오른쪽 팔 빼야지.
왼쪽 발은 뺐어. 사랑이는 제대로 찍어야지.
패는 게 아니야. 빼는 거야.
아, 빼는 거, 빼는 거.
학대가 왜 학대가 왜 나쁜 건지 생각했대잖아.
난 학대로 들었어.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들은 건데.
왜 팔 안 빼? 건아, 건아.
건아, 빨리 팔 빼. 누나가 기다리고 있어.
근데 저 천재가 말을 잘 안 듣는 게 그게 문제야.
건아, 시간 많이 줄 테니까 팔 빼. 학대는 안 하지 마. 어차피 유튜브에, 어차 너가 못하면 유튜브에 조금 올릴 거거든. 어차피 유튜브에 올릴 거라서 좀 잘해야 돼요, 건아.
아빠가 도와줄까? 팔 빼는 거? 아니면 그냥 건이 보고 혼자 하라고 할까?
음, 팔 빼는 거, 팔 빼는 거 도와주는데 대신 아빠가 대, 대신 팔 빼면 안 돼.
그럼 어떻게? 음, 뭐, 그렇지. 그러면 혼자 하라고 해야지 뭐. 도와줄 수가 없어, 팔 빼는 거는.
아, 이거 미션이라서 건이 혼자 해야 하는데.
그러니까 건이 혼자 해야지. 아빠가 어떻게 도와줘?
왜 팔 안 빼, 아빠?
못 빼는 거야. 힘이 없어서.
건이야 팔 빼,
오른손에, 오른손에 힘이 없어서.
잠깐만 촬영 중단하겠습니다.
건이야 팔 빼래.
어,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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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건이야 팔 빼래 뺀다.
오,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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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건이야,
아빠 촬영 중단하겠습니다 했으니까. 이, 이제,
오, 누나의 차량을 중단하기 싫었나봐, 건이가.
음, 이번에는, 어, 기기 이, 기기 이 미터까지는
그치? 꾸티.
그지 건이야?
못하니까 이 센티미터만 해봐.
이 센티미터는 이거 한 번만 하면 이 센티미터인데? 이십 센티미터로 하는 거 어때?
음, 이십 센티미터 좋아.
응. 건아, 이십 센티미터 기어봐.
이, 이 미터는 못 가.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한 이 정도 되겠다.
이십 센티미터?
시작, 뛰어가자.
아빠 여기에 손수건 놓자 그냥. 구분이 안 된다.
아빠가 적어서 놓을게.
구분이 안 돼요.
알았어, 잠깐만.
고민이 앉아있대. 사진 세 개 들어.
자, 자, 여기.
이 미터 해봐.
아니야, 이십 센티미터.
가자.
아니 이십 센티미터 해봐.
자, 시작.
이 미터는 두 번째 미션.
건아, 여기 와봐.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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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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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일랄랄랄랄랄랄랄.
왜 안 귀여워? 이, 이거, 이거 어차피 유튜브에 올릴 건데.
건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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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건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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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학대, 학대는 안 할 거야. 근데 어차피 유튜브에 올릴 거야.
어, 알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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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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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유튜브에 올릴 거라서.
이거 집으로 와야지. 건이야, 이거 집으로 와야지.
음, 음. 일단 이십 센티미터 가봐. 그러면 거기 딸랑이가 세 개 있을 거야. 딸랑이 집는 거 아무거나 집어도 돼.
아, 그럼!
너 맘대로.
아무나 집어도 되지.
미션, 미션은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데 유튜브 올릴 거라서. 근데 딸, 도, 도착을 이미 하고 마무리에 딸랑이가 있을 거야. 근데 그, 그, 그 딸랑이는 아무거나 잡아도 돼. 세 개가 있는데.
근데 사라가 겨, 결론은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
왜?
움직이기 싫어하는 것 같아.
가자, 건이야.
아, 그러면 촬영 중단하는데.
건이야. 어, 뛰어봐. 어, 응?
켜봐.
뛰어보자. 가자.
잠깐만.
시작.
미, 미션이, 미션이 아닌 이상한 게 나와서 잠깐만, 잠깐만 촬영을 접겠습니다.
가자. 응.
아휴, 아주 제 멘트가
건아! 건아! 잠깐, 잠깐만. 아빠 이거 똑바로 해줘. 얘가 다각선으로 있어.
어, 그냥 그렇게 해. 어.
아빠 여기 봐봐요. 아빠 이거 촬영 종료하면 안 돼.
어. 알아, 종료 안 했어.
어, 어, 아빠 어쨌든 하자. 자, 여기 붕붕이가 있어.
응, 아빠가 찍어줄게.
아빠 찍지 마.
왜? 지금 돌아가고 있잖아.
아빠 그냥 찍어, 찍어.
어, 어,
자, 여기 붕붕이가 있어.
어. 어.
미안하다, 잘못 찍었다. 이렇게 붕붕이가 이렇게 와서 여기 세 개 딸랑이가 있을 거야. 이거 아무거나 집어도 돼, 이렇게. 그리고
간다, 간다, 간다.
다시 제자리로 오는지 안 오는지도 너 마음이야.
오케이.
아빠,
음,
아, 아예 대신, 대신 기어줄 수는 없지만 게임 방법을 설명해 이해력을 좀 더 늘릴 수는 있어요.
음, 그래요.
어이구, 잘한다.
아나운서.
건이한테 잘 설명을 해보세요.
건이 저 얘는 아나운서 같아.
아유, <laughs> 뭐라 그런다, 야.
아우, 음빠음, 이게 무슨 뜻이야?
아유, 음, 빨.
아유, 힘들어, 누나.
맞아, 그거야.
자,
나는 지금 못 낀단 말이야.
어머, 저 쳐다보는 거 봐.
아이,
이거 어차피 유튜브에 올릴 거라서 창피 당하지 않게 잘 해결해야 돼.
맞아.
건이 힘든 것 같은데, 사랑?
어쩌지, 유튜브에 올릴 건데.
아, 이것도 잘한 거야. 잘했어. 이걸로 올려, 그냥.
아우,
오늘은, 오늘, 오늘 도전하고 내일도 도전하면 되지.
알았어.
도전에는 제한이 없으니까.